음.
어전에 이런 체제 경쟁 속에서 서독은 동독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지금 동독에서 서독으로 탈출민들의 러시는 계속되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베를린 장벽은 더욱더 음.
네.
공고해지고 있고 이거 뭐 지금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 분단이라고 하는 상황이.
음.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사람이 등장하면서 동서독 분단에 대한 변화의 바람이
음흠.
음.
불기 시작합니다. 바로 저 사람.
아하.
누구시죠?
누굴까요?
다니엘?
빌리 브란트입니다.
누구예요?
네.
저분이 빌리 브란트예요?
네, 빌리 브란트죠.
예.
빌리 브란트 여러모로 유명하죠. 일단 뭐 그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이제 무릎 꿇고 이제 이 차 대전에 대한 그런 반성하는 걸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제 사민당 소속이었던
네. 네.
음, 당,
총리였고요.
그 방금 말씀하신 그 바르샤바 무릎 꿇기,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바르샤바 무릎 꿇기 그 사건이 너무나
네. 네.
음, 사전이 유명하죠.
유명하잖아요. 예, 그 유대인 희생자 추모제 앞에서 정말 폴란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나치한테 엄청 짓밟혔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집단인데 그 사건 하나로 폴란드 국민들의 마음이 녹녹들 녹았다고 얘기 들었어요.
과거, 과거 청산에. 음. 음, 많이 녹아졌겠죠. 음,
야, 전후에 제대로 된 사과를 못 받은 하, 우리 입장에서 참 부러운 일이에요.
음.
예.
일본 수상이 우리나라 독립유공자 무덤 앞에서 무릎을 꿇은 그런 장면과 마찬가지인
어. 그러니까.
그렇죠.
거잖아요.
네네.
빌리 브란트의 정책이 뭐냐면은 Wandel durch Annäherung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접근을 통한 변화 음.
음.
이런 건 이제 추구하셨는데 그래서 뭐 소련과의 기본 조약도 어 이제 주도하셨고 폴란드와의 어떤 국교 수립 뭐 이런 것도 이제 어 빌리 브란트에 의해서 이제 생긴 거고 동쪽과 좀 잘 지내기 위해서 그런 노력들 때문에 결국 이제 노벨 평화상도 받으신 인물입니다.
만들었죠.
맞아요.
빌리 브란트가 천구백육십구 년 총리 취임 연설도 굉장히 중요한 음. 내용의 연설을 하죠. 동독의 국제법상 승인을 고려할 수 없으나 동독의 존재를 독일 내 제이의 국가로 인정하여 동등 자격의 기초에서 동독 정부와 만날 용의가 있다. 이게 그 유명한 동방 정책이 되는 겁니다.
동방 정책.
그러니까 이제까지 동독을 이제 국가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동독 내 제이의 국가로 인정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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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협상 한번 해보자.
맞아요.
네.
라고 시작했던 굉장히 큰 변화의 바람이 오기 시작한 거죠.
어. 그러니까 말은 동방 정책이지만 동서 화해 정책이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빌리 브란트는 서베를린 시장을 지냈거든요. 그래서 이 장벽이 세워질 때 그 장면을 똑똑하게 목격한 사람이죠.
For Mayor Willy Brandt and the two million people of West Berlin, this was the very frontier of freedom, to be guarded, to be honored, to be defended at all cost.
근데 빌리 브란트는 동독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고립돼 가지고 이렇게 무너뜨린다는 것은 일종의 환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완전히 반대로 동독을 오히려 경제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동서교역 아니면 동서 사이에 교류가 시작된 거죠. 그 물꼬를 이 빌리 브란트가 튼 거죠. 심지어는 이 서독에 있는 텔레비전이 동독에서 방영될 수도 있겠죠. 뭐 물론 그 반대도 되고요.
그러니까 두 체제 간의 이제 동질성을 회복시킨다 그런 차원에서.
그렇죠. 음.
그리고 또 물꼬를 트면 처음에 물줄기가 졸졸졸졸 나오더라도 한 번에 와장창 무너지면서 쏟아질 수 있잖아요.
음.
그런 걸 기대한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이제 베를린 장벽이 하나, 하루 아침에 무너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런 노력들이 계속 차근차근
네네. 어.
맞아요.
쌓여서
음.
네.
뭐 그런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일종 네.
이거 하니까 옛날 우화 생각나요.
네네.
옷을 벗게 만들 때 바람을 아무리 불어도 더
음. 일단
<laughs> 맞아요.
껴입잖아요.
예.
근데 태양빛을 내리쬐면 오히려 벗잖아요.
음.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음, 그게 햇볕 정책이죠.
그렇죠.
근데 이게 단지 동독과 서독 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게 국제사회에 또 변화가 있어야 가능한 일인데
음.
그렇죠.
예, 예.
당신 어땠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렇게 동서독 간에 이렇게 훈풍이 불잖아요.
네. 아, 이 사람 이분
근데
아, 이분 나오셨네.
나오셨네.
<laughs> 근데 변화를 가져온 사람이 바로 이 고르바초프입니다.
아, 고르비. 음.
원래 이제 냉전 시대 때는 소련이 완전히 빗장을 걸어 잠갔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소련이 계속 가다가는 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글라스노스트, 뭐 개방 정책, 예, 그다음에
아, 그렇죠. 그 유명한
페레스트로이카.
페레스트로이카, 예, 예, 개혁
페레스트로이카.
네.
정책 이런 것들을
그렇죠.
어.
시행하면서 완전히 황, 상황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거죠.
어.
그런 독일의 분단이라고 하는 그 배후에는 미국과 소련이 있잖아요.
어. 음. 아, 그러니까요.
냉전이라고 하는 게.
네.
근데 지금 소련의 그 고르바초프 서기장, 그다음에 그 파트너가 됐던 사람이 바로 미국의 레이건이거든요.
레이건.
예, 네, 이거.
General Secretary Gorbachev, if you seek peace, if you seek prosperity for the Soviet Union and Eastern Europe, Mister Gorbachev, open this gate. Tear down this wall.
이게 얼마나 극적이야.
정말 짧지만 강렬하다. 저 한마디가.
와.
오픈.
드라마틱한 장면을 연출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야. 어, 멋있다, 멋있다. 네네.
저거 보고 독일 사람들은 진짜 베를린 장벽 곧 무너지겠구나 그랬을 것 같아요.
오픈.
아, 이거 약간 그 느낌 있지 않아요?
네.
뭐 무서워?
응.
아니 괜찮아, 열어.
어, 어.
어, 자신감이 막.
그렇죠.
아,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음. 오스트리아하고 이 헝가리가 저기 보이시죠, 지금? 음. 국경을 완전히 개방을 해요.
어.
우리 예전에 그 일 차 세계대전 할 때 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배웠잖아요.
네, 네.
이게 이제 동서냉전 속에서 분단이 된단 말이에요. 저렇게.
아.
그러다가 팔십구 년에 이제 다시 국경을 완전히 개방합니다. 오스트리아는 서방 진영일 것이고 헝가리는 동, 저쪽 그 사회주의 진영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은 동독 사람들이 예를 들면 이제 어? 그래, 사회주의 진영 가능해. 그럼 헝가리로 와. 그럼 헝가리에서는 오스트리아 갈 수 있어.
오스트리아 가는 거지. 음.
오스트리아에서 서독 가면 돼.
음.
이게 만들, 그렇죠.
우회를 해서 가네요.
이게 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그렇죠.
자유와 빵을 찾아서 나선 많은 동독인들이 체코, 헝가리 등 동구권 국가를 통해서 서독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가겠어요?
나오네요.
거기 이제 주재하고 있는
동독의 탈주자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직전인 팔십구 년 구월과 시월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특히 체코와 헝가리 서독 대사관이 통로가 됐습니다. 두 달 동안 이렇게 탈주한 사람만 삼만 명. 수용소마다 탈주민들로 넘쳐 임시 천막까지 동원됐습니다.
왜 탈북민들이 한국 대사관으로 막 뛰쳐가는 그런 영상도 떠올라요.
그렇죠. 네.
필사적이잖아요, 지금 저 모습들이.
그러니까 저 모습을 보면 베를린 장벽은 있지만 이미 베를린 장벽은 무너졌구나.
네.
무용지물이 됐던 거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탈출 러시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서독으로 <laughs> 들어오니까 동독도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뭐 한두 명 할 때나 막았지 저게 수천 명씩 막 넘어가는데 저걸 어디 다 막습니까?
그러니까요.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열차 타고 막 동독을 지나서 서독으로 향한 그런 사람들이 정말 수천 명이 됐다는데 동독 주민들이 그 열차를 보기 위해서 엄청 많이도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